안녕하십니까. 오토스 에이에스 담당자 이은정입니다. 마하2 배터리 교체 방법 안내입니다. 마하2와 카멜레온투는 교환 방식이 동일합니다. 먼저 동전 같은 걸 준비해 주시고요. 홈에 동전을 넣어 왼쪽 아랫 방향으로 사십오 도 정도 돌려줍니다. 딱 소리가 나게 되면 배터리 커버를 열어줍니다. 아래가 막혀 있으니까 살짝 눌려 배터리를 톡톡 빼내어 줍니다. 오토스 전자용접면에 들어가는 배터리는 모두 씨알 이사오공이라는 삼 볼트짜리 수은전지입니다. 동전을 아래 홈이 있는 방향에 밑으로 넣어 눌려줍니다. 다음 아까 분리된 배터리 뚜껑을 사십오 도로 다시 끼워서 동전을 이용하여 다시 오른쪽으로 돌려서 잠가줍니다. 일자가 되게 되면 딱 소리가 납니다. 이상 마하2 배터리 교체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.